인사드리겠습니다. 해오름 그룹에서 박예원 대표님을 스폰서님으로 모시고 열정적으로 사업 진행하는 해오름 스타그룹 대표 문하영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이십 대에 이 굿모닝월드 정보를 만났어요. <laughs> 이십 대에 만났고 어, 나의 이십 대는요, 음, 영어를 전문으로 공부를 하다가 또 편입을 그, 그 설계하는 친구들 보면 이제 통 메고 다니는 거 있죠. 옛날에 혹시 설계하는 친구들 검은 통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 혹시 못 보셨나요? 그 모습이 멋있어서 어, 나도 설계를 하고 싶다 해서 토목공학과, 건축공학과, 조경학과 세 군데가 설계를 하는 곳인데 성적상 조경학과를 가게 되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열심히 또 공부해가지고 조경설계의 그 일 급 기사 자격증을 손으로 그리는 걸 열심히 땄는데 이 직업이요, 갑자기 손으로 그리는 시대가 끝나고 졸업할 쯤에는요, 캐드, <laughs> 컴퓨터로 그림을 그리지 못하면 취업을 못하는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그게 나의 그 자격증 수명이 굉장히 짧았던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이 효용 없는 이 정말 불안 속에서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뭐 남 앞에 선다거나 이러면 막 두근두근 심장도 엄청나게 힘들고 건강 상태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 아니었었고 내 이십 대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이십 대에 어, 내가 원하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어, 저희 친정 어머니가, 우리 박예원 대표님이시죠. 친정 어머니가 굿모닝월드 정보를 만나서 제가 그때 학교 다니고 대학원 다니고 그때 수산과학원에 이제 원격 탐사실이라는 곳에 제가 대학원도 다시 진학을 해서 그 지아이에스를 따로 전공하는 바람에 그 해양 지도를, 수온 지도 있죠? 음, 그거를 분석해서 그림으로 해양 수면을 이제 어선에게 이렇게 통보해주고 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어요. 그래서 너무나 어, 일은 멋있는 일 같기도 한데 어, 이거 언젠가는 뭐 자동화 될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도 어, 불현듯 들기도 하고 계속 할 수 있는 일인가? 생각보다 쉽고 간단했거든요. 쉽고 간단한 일들은 언제든지 대체될 수가 있는 <laughs> 일들이잖아요. 생각보다 남들은 어려운 일인데 조금만 기계 숙지하면 또 금방 창의적인 일이 아니다 보니까 예, 있는 사진 분석하고 그림 그리고 있는 사진 분석하고 그림 그리고 이런 일이었는데 그런 직장생활 너무 또 단순한 또 연구직이다 하더라도 단순한 일이다 보니까 월급은 또 많지 않았거든요. 또 많지 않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굿모닝 월드를 통해서 남들 평균 시급의 열 배를 받는 일을 하게 되었지. 어느 날 갑자기 그 원천 징수 영수증을 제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어머니 정말 여우입니다.
엄마가 여우라뇨. <laughs> 이게 무슨 일이냐면 저희 어머니가 굿모닝월드에서 소득이 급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남편 알까 자식 알까 숨겼던 통, 그 <laughs> 어디다 숨겼다고요? 화장대 밑에 숨겨놨어요. 제가 시집 가기 전이었기 때문에 엄마랑 같이 화장대를 같이 썼었고, 그때 화장대 그 내가 뚜껑이 그 밑에 바닥으로 안 굴러갔으면 어쩌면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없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그 그거 꺼냈는데 그, 그 뭐죠? 그 직인이 찍힌 거 있죠. 왜 소득 신고할 때 직인이 찍힌 거, 그때 원천징수 영수증을 보는데 나 그런, 나는 그런 원천징수 영수증 처음 봤어요. 오십에서 백에서 이백에서 사백에서 팔백에서 천육백에서 이천으로 뛰는 통장을 처음 본 거예요, 제가. 저는 월급 통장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어, 솔직한 말로 그런 거를 본다 그러면은 기절하지 않겠어요? 그럼 우리 엄마가 이만큼 많이 본다는 이야기야? 믿음이 안 가고, 그래서 사업 설명을 들었을 때 솔직히 이게 내 등골이 불편했어요. 어떻게 해서 남의 것이 내 것이 되지? 혹시 이거 불법 아닌가? 뭐 이거 나 집안의 장녀인데 혹시나 온 가족 친척들이 너 엄마 사기치고 다닐 때 큰딸이 뭐 했냐고, 어? 큰일 나겠네? 그런데 돈을 보니까 너무 좋아. <laughs> 뭘 보니까요? 어, 돈을 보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면 좋겠다. 이게 공짜가 아니라 합법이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삶은 남들한테 뭐 잘한다는 프로로서 언젠가는 프로 되는 길은 원래 어려운 일이잖아요. 오늘도 제가 메이크업 하시는 원장님 모시고 왔지만 십 년간, 십 년 이상 프로로 일하셨고, 네일 아트 하는 원장님 모시고 왔는데 이십 년간 숙련돼 정말 프로의 경지에 오르려고 그러면 정말로 역대 연봉이 오르려면 원래 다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한 가지 기술이 켜가지고 내가 숙련해서 올라가서 억대 연봉 가는데 쉽지 않은 길이란 말이 말이에요. 근데 굿모닝월드 사업 설명 들으니까 특별한 기술 없이도, 맞죠? 누구나 학력에 상관없이, 나이에 상관없이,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나 이 시스템에 참여해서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이게 합법이었으면 좋겠다. 이게 뭐, 뭐였으면 좋겠다? 합법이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내가 살고 싶은 삶이 이런 삶이었거든요. 프로로 인정받고 또 시간, 경제, 자유, 그리고 예뻐지는 거 좋아하고 이왕이면 건강하고, 그쵸? 이, 이 모든 걸 다른 사람들하고 나눌 수만 있다면 얼마나 내가 행복할까. 아, 굿모닝월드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그 어머니의 이 굿모닝 월드를 선택하지 않았더라면, 그래서 다음에도 다 성공하고 나, 나면은요, 다른 사람이 안 보이고 나한테 이 일을 소개해 준 사람이 제일 감사할 것 같아요. 오늘 옆에 소개하신 분 있죠? 감사합니다라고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참 이, 이십 대에 내가 용감했던 것 같아. 정말 제가, 어, 제가 토끼띠거든요. 음, 간이 부은 것 같아요. <laughs> 그때 그냥 당당히 그 따박따박 나오는, 작지만 따박따박 나오는 월급 통장 그냥 과감히 버리고요. 한 푼도 안 나오지만 내 노력하고 또 타인의 노력이 더해져서 노력이 노력이 계속 더해지니까 앞으로 내가 포기하지 않는 한 계속 늘어날 거라는 거는 명심했거든요. 그래서 이 사업 통장을 선택한 문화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고 싶습니다. <laughs> 예. 이왕이면 제가 책을 읽어도 돈은 이런 봉급생활자하고 전문 자영업직에 있는 게 아니라 사업가하고 투자가 분면에 있다는데, 저는 간이 작아서 어디 함부로 뭐 부동산을 투자하거나 주식 투자하거나 이런 짓 잘 못하거든요. 이게 평범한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시스템을 갖춘 기업에 참여하기만 해도 사업가가 될 수 있다라는데 얼마나 우리 뿌듯합니까? 그렇죠? 예, 오늘 진짜 밖에 자영업 어렵습니다. 요즘 코로나 끝나고, 코로나 끝나면 괜찮은 줄 알았는데 코로나 끝나고 지금 더 어렵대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웬만한 자영업자, 이 프로 일 인 기업가들 있습니다. 프로 일 인 기업가들. 프로 일 인 기업가들이 본인 점포 하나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어, 프로 정신 가진 분들이 만약에 네트워크를 제대로 이해하고 생활 소비만 굿모닝 월드로 만약에 바꾼다면 이 가게 전체가 전 세계가 연결되지 않겠습니까? 음, 나 진짜 그런 날이 오리라고 확신합니다. 예. <laughs> 그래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걸 뭐예요? 예, 자유입니다. 자유. 그래서 이 사업은 이렇게 함께하고 싶은 분들이 저희 어머니와 그리고 저와 이제 가족 사업으로 연결되어 가지고요. 우리 문태영 사장님은 또 프로 골퍼가 또 되는 게 또 꿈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 굿모닝 월드를 함께하고 있고, 우리 가족 정말 다 다르게 생겼거든요. <laughs> 어떨 때는 이렇게 부부냐고 묻는 사람들도 있어요. <laughs> 어, 이 집 마누라가 여기 와 있는데 기절할 노릇입니다. 우리, 우리 올케님도 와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세상에서 제일 이뻐요. <laughs> 예. 이게 보면 이제 세 자매 같죠. 누구냐면 엄마, 나, 우리 올케님. <laughs> 이번에 그 <laughs> 여행을 갔을 때 동생 부부가 스페셜 아까 마스터, 스페셜 마스터 가가지고 부부 내가 왔는데 둘이 완전 신났습니다. 아, 슈퍼가 아닌데 각각 마스터, 스페셜 마스터, 슈퍼 부부, 슈퍼 부부. 그래서 총 우리 가족이 몇 명? 아, 박수. <laughs> 예. 어, 진짜 그 이거는 제가 사십 대네요. 그때 사십 이제 막 들어서서 음, 본사가 하와이 여행을 보내줬어요. 그 니나가라 하와이 하는지 저는. <laughs> 그때 하와이를 보내줬는데, 근데 어, 친정 엄마, 친정 부부랑 이렇게 엄마 아빠랑 이게 사, 사위랑 이렇게 딸이랑 같이 하와이 여행 가는 커플 많이 흔치는 않을 것 같아. 이게 본사에서 보내준 역사적인 사진인데 진짜 남겼습니다. 예. 그리고 음, 온 가족이 함께 이렇게 도전하고 꿈꾸며 필수의식을 받는 모습이고요. 저는 이제 누가 음, 실컷 정보 주면요, 나는 이런 거 안 한대. 뭐 안 한다고요? 이런 거 안 한대. 이런 게 뭔데? 이러면서 내 속으로. <laughs> 네가 뭔데? 이런 거 안 한대. 네가 뭔데? 이라고 속으로. 예, 그래서 어, <laughs> 그래서 제가 시대가 모두 네트워크 사업을 만약에 원하고 또 회사 상품 마케팅 이런 게 완벽하게 준비되면 너 성공할 수 있냐라고 다른 사람한테 질문한 게 아니라 나한테 질문했어요. 저 나한테 질문했고, 어? 회사가 다 준비가 끝나고 모두가 다 네트워크 사업을 다 한다고 해도 내가 성공하는 거하고는 완전 별개의 문제네. 어, 그러면 내가 성장하고 변화해야 되네. 어, 그러면 내가 날마다 조금씩 굿모닝월드 시스템을 익히고 상품을 쓰고 느끼고, 맞죠? 그리고 시스템을 익히고 느끼고 함께 공유하면서 매일 이거를 내가 해야 되겠네. 그 매일의 반복. 정말 이 모든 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뭐 해야 되나요? 그래서 내가 항상 외치는 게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조금씩 나아지길 원합니다. 이게 우리 교회, 어, 교회에서 집사님 기도 제목이 뭐예요? 물어요. 그러면 저는 어제보다 오늘 더 예쁘게 해주세요라고. <laughs> 어떻게 해요? 어제보다 오늘 더 예쁘게 해달라고. <laughs> 그래서 한바탕 웃는데 그 말이 요 말이에요. 날마다 조금씩 나아지길 원하기 때문에 오늘도 메이크업 원장님 함께 하셨는데 언니 이제 앞으로 더 예뻐지실 거거든요. 어, 예, 그 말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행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나의 해방일지입니다. 요거는 어, 그 행동에 있어서 속이라는 부분 있죠. 기초행동을 해야 되는데 책 읽기도 되고 영상 테이프 하나 듣기도 되고 미팅에 빠짐없이 참석하기도 되고 다 되는데 뭐가 잘 안 되냐면 이 사업소기 십오 회가 월 십오 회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월 사업 속에 십오 회원. 근데 이것이 완성되면서 나의 해방일지가 적힌 것 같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문직도 지금 안심할 수 없죠. 음, 지금 직업 수명이 점점 짧아지고 있대요. 나의 수명보다. 그렇죠? 음. 제가 그래서 그때 비누 여덟 조각 나눠갖고 다녔던 생각을 합니다. 한 명이라도 더 만나려고. 왜냐하면 비용이 많이 들면 많이 만날 수는 없고 또 이미지가 주는 이미지 그런 걸 좀 주고 싶었고 음, 어, 굿모닝 올 때 또 실크가 들어간 그 당시 비누였거든요. 그래서 우리 박의원 대표님이 저 대학원이나 나온 기 저 비누 여덟 조각 내가지고 어, 쪼잔하게 그것도 한 장도 아니고 <laughs> 여덟 조각이나 내가지고 여덟 사람 그러면 비누 두 장이면 열여섯 사람 만날 수 있다고 그 돌아다니는 모습 볼 때 그때 안 말렸대요. 아, 자가 해내겠구나. 음, <laughs> 해내. 굿모닝월드 사업은 이제 온전히 정말 나를 위한 사업이고요. 출발점은 지금 다 틀립니다. 나이도 다르고 하는 일도 다르고 관심도 다르고 하지만 누구나 지금 백 세 시대는 오고 있고 미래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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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고 있어요. 돈은 더, 더 필요하죠? 음. <laughs> 네, 정말 누구나 도달할 수밖에 없는 이 억대 연봉 시스템. 이게 누가 그러더라고요. 을사보호조약 이후에 최고의 불공정 계약이라고. <laughs> 아니 이렇게 오백억 그 시설을 갖춘 월드웨이, 이 완벽한 단단한 시스템을 갖춘 기업이 왜 아무것도 없는 나하고 계약을 하냐고요. 그것도 아까 무료 회원가입. 그것도 얼마를 준다고요? 이만 쿠폰이나 주면서. 그쵸? 어, 뭐 하자는 거지? 음, 그러면 내가 앞으로 해야 될 게 엄청 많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공짜 없습니다. 내가 처음에 공짜 좋아해서 백 퍼센트 공유가 억수로 마음에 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공짜 없더라고요. 음, 실제로 진짜 해야 될 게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 다 하다 보니까 같이 함께하는 가족들이 또 생기고 이제는 저희 지금 큰 동생도 하죠, 올케도 하죠, 우리 신랑도 하죠. 우리 이제 막내 가족 이제 퇴직을 이제 그러다 오 년에서 십 년 앞두고 있거든요. 그 친구도 지금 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 친구도 준비하고 있죠. 그 뭐 지금 사돈의 팔촌까지도 다 연결된 시스템이에요. 자 보세요. 조, 누가 좋은 거 있다 이러면 너가 가족, 너가 가족끼리 하지 왜 남이랑 하냐?
사람들 그런 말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가족끼리 하는 분들이 있다고 자랑해 주세요. 예. <laughs> 이 백 세 시대의 평생 일자리 굿모닝월드와 함께하면 너무나 든든합니다. 저는 누가 그래요? 어, 내보고 어, 하영 씨는 재테크 뭐예요? 이라는 거예요. 내보고 저보고 하영 씨는, 제가 하영이잖아요. 예, 하영 씨는 재테크 뭐예요? 그래서 제가 뭐 부동산 재테크 하는 것도 아니고 주식도 아니고 저는 제 입에서 당당하게 저는 소비 재테크 합니다. 이랬어요. 무슨 재테크요? 이게 혼자서 소비하면 하수고요. 한 열 명 정도 소비하면 중수고요. 이게 백 명 정도 소비가 늘어나면 이건 뭐다 이제? 고수입니다. 내가 함께 써보고 느낀 거를 함께 공유하는 사람들이 늘어서 공유해서 회원가입이 일만 파 퍼지는데 진짜 앞으로 손오공보다 낫습니다. 아니 옛날에 손오공이 자기 머리카락 하나 뜯으면 똑같이 백, 백 개가 똑같이 손오공이 나 쌓아줬잖아요. 근데 나는 생각해요. 내 같은 거 백 개가 똑같이 돌아다니면 뭐 하겠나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차라리 내하고 다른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공유해서 백 명이 연결되면 이거는 막 천하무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굿모닝월드 멋지죠? 예. <laughs> 예. 이제 기대합니다. 꿈 있는 사람들이 모여 서로 공유하고 즐기는 삶. 내가 원하는 삶이거든요. 앞으로 갖고 싶고 하고 싶고 <laughs> 또 되고 싶은, 저는 실제로 진짜 되고 싶은 거에 굉장히 음, 중점을 많이 뒀어요. 굿모닝월드 만나서 꿈이 생겼고요. 진짜 앞으로 이 큰 무대에 굿모닝월드 앞으로 전 세계를 위해서 준비한 기업인데 너무 지금 모르고 있지 않나. 어쩌면 몰라서 천만다행이지 않나. 나는 아직 더 capa가 커지지 않았는데 뭐 어, 정말 준비된 리더들이 오늘 많이 온 것 같아. 제가 오늘 긴장하고 갑니다. <laughs> 예. 어, 더 많이 준비하고 더 많이 노력해서 굿모닝월드가 세계에 함께 우뚝 서는 날 저희 모두를 통해서 함께 이루어진다 생각하니까 이게 함께 성공하는 이 동반 성장이 너무나 아름다운 기업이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굿모닝월드의 자랑스러운 프로 네트워크 문하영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